Now I got this feeling that haunts me, as real as the blood running through my veins. Now you're living right here inside me, and I'm just trying to cope with the things you say. Even if the curtain drops and the daydream stops, we might, might just give it one more shot, or just end it on the spot. Is this the final call? As we're stuck in a crowded ticket hall, is this the final call? Tell me, what are we waiting for? What are we waiting for? What are we waiting for? What are we waiting for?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와, 난 벤츠 또 처음 타보네.
나도.
이게 최신형이지.
이게 이이이공디잖아.
그치. 와, 진짜 부드럽긴 하다. 벤츠는 벤츠다.
방금 달렸잖아요.
확실히 좀 차가 말랑말랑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운전 재미가 없긴 한데 편한 건 진짜 편하다. 내 취향에는 안 맞을 것 같아. 운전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별로일 것 같아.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진다. 너무 많이 쏠. 벤츠에서 이런 소리 나면 좀 그런데 문제가 있네. 한번 타볼까? 어때? 제일 첫 느낌은 딱 안에 타자마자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워. 응.
고급스럽지 벤츠. 이거 다 실제 나무야 이거.
이거, 아, 진짜?
어.
뭐예요?
응. 쟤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 뒤로 밀었어.
아,
<laughs> 이걸로 조수석 조절도 돼.
진짜?
어.
뭐야? 내가 조절하고 싶은데. 나도 오빠 조절할래.
너무 가. <laughs> 그건 안 돼, 거기서.
<laughs> 동생이 누나 오늘은 뭐 타고 가? 그래서 내가 아, 벤츠 e클래스 타러 가 이랬더니 <laughs> 자기 드림카래.
아, 이게?
어, 가정 꾸리고 좀 나이 들면은 사고 싶은 차래.
아. 아, 그치. 패밀리카로는 진짜 딱 드림카긴 하지.
이이공디니까 디젤이잖아.
음. 오, 맞아, 맞아.
소리가 좀 심하고 시동 건지도 모르게, 그치?
맞네. 지금 그 얘기를 안 하고 있었네.
시동 건지도 모르게 출발을 해버렸어.
어. 이렇게 또 밟으면 디젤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하면 거짓말이긴 한데, 근데 이게 딱 그 거슬리지 않게 걸러진 상태에서 오는 느낌?
응.
소리가? 근데 이거 지금 핸들링은 별로일 것 같아. 유턴할 때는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진다.
그러게. <laughs> 그러게, 나 약간 이렇게 잡았어, 오빠.
어... 그냥 이렇게 시내 그냥 이렇게 대화하면서 가기에는 밖에 소음도 안 들리고.
음, 다만 코너링 돌 때는 잠깐 조용해야 돼.
그치. <laughs> 오히려 와, 잘 집었네.
말을 못해.
<laughs>
음, 아, 다시 말하자. <laughs> 이렇게. 음, 음.
아, 맞네.
오래 타면 좀 허리가 많이 아프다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
브레이크 위치가 살짝 왼쪽으로 그 틀어져 있어서 그렇대.
어, 맞아 맞아. 지금 그게 이슈였어.
그니까.
보니까 왼쪽으로 좀 많이 나왔긴 하다. 몸이 이 정도 틀어지네. 아, 이거 좀 문제가 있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 가운데 미션이 좀 큰가 봐.
연비가 되게 잘 나온대.
이게 엔진이 이번에 시로, 새로 개발한 엔진이 들어가 있거든. 소음이랑 진동을 잡고 연비도 이번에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 이게 연비가 우리 저번에 탔던 아우디 에이포보다 좋아.
어,
차는 더 큰데.
어, 나 편해서 하품 나와.
그 브레이크 밟을 때 이거 있지.
응. 아, 이 소리?
이 소리 하는 소리 있잖아.
음,
이게 왜 나지? 이거 되게 신경 쓰여 은근히.
나도, 나도.
벤츠에서 이런 소리 나면 좀 그런데.
근데 나는 몰랐어, 오빠가 말하기 전까지.
운전자는 알지 이제.
어.
그냥 차도 아니고 벤츠인데. 그 정숙성에 그렇게 신경 쓰는 벤츠인데.
그러니까. 오빠, 근데 약간 우리 벤츠 깔려고 <laughs> 나온 것 같아.
아니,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게 딱 발견되니까.
어.
근데 좀 우리가 기대가 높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무슨 소리인지 아실 거예요. 이게 브레이크 마지막에 가끔 차들 중에 브레이크 패드랑 이 디스크 로터 사이에 드르륵 한 이가는 소리 있잖아요.
음.
이가는 이런 느낌. 음.
음, 맞아, 맞아.
슬슬 길이 뚫리는구만.
들리는구만. 나 아까보다 키 작아졌지?
<laughs> 내렸어?
이거 옆에서 조절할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
어. 어, 그지? 거기 달린 건 은근 편한 것 같아.
응, 편해.
음, 난 지금 약간 무릎이 아프다, 무릎.
아, 무릎이 아파요?
어, 이게 다, 다리를 안 가려고 그러고 발만 이렇게 꺾다 보니까 무릎이 아프다, 나는.
아,
그리고 이클 정도면은 chauffeur driven보다 owner driven이 많거든.
그게 뭐예요?
Owner driven은 이제 내가 직접 차를 움직인, 내가 운전하면서 주행하는 거. Chauffeur driven은 이제 뒤에 타서 회장님이나 사장님, 여기 기사님이 따로 계시고 뒤에 타는 거 이제 chauffeur driven이라고 그러는데.
아, 좀 이따 나도 뒤에 한번 타볼래.
그래 그래.
승차감 어떨지.
음. 어, 사모님. <laughs> 뒤에 자리 어떤가요? 편해?
편해요.
등받이 각도는?
등받이 각도도 이 정도면 딱 좋은 것 같고.
아, 진짜?
근데 내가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앞에 뻗을 공간은 모자라.
지랄하고?
다리가 길어서.
그래?
자빠졌네.
무릎은 절대 안 닿아.
음.
무릎은 지금 보면은 무릎은 절대 안 닿아. 한 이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
뒷자리 승차감은 어때, 이런 거?
음, 괜찮아요. 조수석이랑 비슷한데요?
아, 진짜?
음,
뒷자리도 이게 나파가죽 똑같네. 부드러운 거.
음,
운전석 조수석이랑 똑같네. 되게 부드럽다.
음. 부드러워. 음.
JIAHN이 헤드룸 찍어줄게.
그래.
여유로워 아주. <laughs> 아, 아 이게 맞아.
그 세 번째 있지.
조수석 누른 다음에 삼 번을 딱 누르면?
꾹 누르고 계속 누르고 있어.
아, 그거 누르고 있어야 돼?
어.
여기가
앞으로 당겨지면서 이쪽 공간이 훨씬 더 넓어져.
아,
아, 이제야 편하다. 아, 편하다.
편해?
어. 아, 아, 살 것 같아.
<laughs> 고속 안정성은 이렇게 직진으로만 가면은 타각 없이 되게 괜찮다. 고속 안정성은 괜찮은데 아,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응.
그리고 이 머리 돌아가는 회두성이 되게 안 좋아. 내가 핸들 꺾으면 살짝 있다가 돌아가, 얘가.
아, 어.
이질감이 있어. 약간 이렇게 움직여 차가.
음, 뱀같이 움직이네.
그만 까야겠다. 근데 또 시트는 열선은 있는데 통풍은 없고 이런 거는 진짜 좀 아쉬워. 국산차에 비해서 가격을 생각하면.
음.
그리고 내가 또 하나 지금 아 그만해야 되는데 지금 방금 느꼈어?
뭐요?
이십 킬로미터대에서 악셀을 밟으면 차가 한번 뭔가 변속 충격인지 뭔지 튀어나가.
응.
한번 덜컹하고. 봐봐.
아, 이렇게?
어, 이게 부드럽게 안 가고 내가 볼 땐 변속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되네.
어. 응. 그리고 벤츠는 P랑 뭐 후진이랑 다 이걸로 조절하잖아.
그치, 칼럼식 기어.
음,
카페에 이렇게 종종 올라오는데 이거를 운전하다 치는 경우가 많대.
음.
이게 은근히 붙어있어요.
아, 음.
paddle shift에 손가락을 올려놓으면 이게 딱 걸려.
아,
그래서 이거를 잘못 조작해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R로 가 있어서 사고 날 뻔한 게 시우도 벌써 있다 그러더라고.
어. 아, 진짜?
어, 지금 이게 차 나온 지 이 주도 안 됐는데 우리 주변에 이클 타는 사, 사람이 세 명 있잖아. 세 명 다 그랬어.
음, 음,
이게 그러니까 별로 조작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붙여놓은지 모르겠어.
음.
핸들 쪽으로. 약간 뒤로 좀 빼놓지.
그러게. 약간 그런 사람들을 위한 거 아닐까? 빨간불에 멈추고 나서 어, 나는 계속 브레이크에 발을 올려놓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피해 놓고서 편하게 있는 사람들이 막 음, 있, 있거든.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 사실 더 안전한 건 안전이라서. 멈췄다가 출발하는데 R로 가 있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면 악셀 딱 밟는 순간 뒷차는 앞으로 오고 난 뒤로 갈 거 아니야. 큰일 난다니까? 사고 날 뻔했대. 안전에 문제가 되면은 이거 문제지. 이게 손가락에 걸린다는 게. 내가 손이 큰 편도 아닌데. 이런 건 소비자들이 화내야 돼. 너네 왜 이렇게 만들었냐.
음.
가속 한번 해볼게요.
응?
아, 터보렉이 심하다. 아, 아.
너무 텀이 길다. 응.
요 정도, 요 정도 텀이 있고요.
요 정도, 요 정도.
예. 터보렉은 <laughs> 이거보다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와, 브레이크는 조심해야 돼.
응. 왜요?
잘 안 멈춰.
잘 안 멈춰?
어, 차가 무거워. 뭐 주행 쪽으로는 되게 아쉬운 게 많다.
근데 좀 모순이다. 정숙성을 강조했는데 정숙하지 않고 약간 브레이크나 출발할 때 약간 칠판 긁는 소리가 난다든지 편안함을 강조했는데 안전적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약간 되게 모순적인 부분이 많은 것 같아.
그치. 음. 음. 근데도 이게 우리나라 지금 판매량 일 위래.
이게 일 위예요?
아, 일 위래. E급 중에 지금 제일 많이 팔리나 봐.
아, E급 중에?
오 시리즈보다 많이 팔리고. 그냥 이렇게, 와, 다니긴 좋다. 그지? 둘이 편하게, 우아하게.
응, 편하게. 응.
그러니까 우아한 맛은 진짜 있어.
응. 와, 이거 예쁘다.
오, 이거 이쁘네.
어, 예쁘다.
지안 이거 찍어줄래?
그래. 와, 오빠 실내 봐. 불빛 들어오니까 진짜 예쁘다.
실내가 이쁘네.
어. 괜히 보라색으로 한 게 아니네. 어, 여기도. 와, 진짜 예쁘다. 되게 고급스럽다, 오빠.
감성은 좋다. 실내에서 딱 그냥 느끼기에 되게 고급스럽고 우아하다, 우아해.
음.
지안이처럼 딱 여자가 타면은 우와 딱 이럴 만한 그런 거는 있네.
오빠 고속만 방금 달렸을 때 연비 몇 나와?
십오 점 팔 나왔다.
십오 점 팔?
음. 근데 우리가 바, 절반 정도는 서울에서 계속 막히고 있었어. 지금 딱 공인연비 정도 나왔어, 연비가. 조금 더 좋게 나왔어, 십오 점 팔. 자, 이번에는 지안이가 한번 벤츠 이이공디 <laughs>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 방식을 처음 해봐서.
음, 브레이크 밟고 아래로 내려.
응, 밟고. <laughs> 오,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어서 편하다.
그지?
음. 근데 나는 조금 낮게 운전하는 거 좋아하거든.
어.
이게 시트를, 어, 시트 표준 낮은 거?
낮은 시트 포지션 낮은 거? 어.
지금 절반만 보여. 딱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 너무 높지.
어, 지금 보려면 이렇게 봐야 돼. 이 정도까지 무릎 빼고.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지안이한테 맞출 수 있어.
아, 맞출 수 있어?
어.
아,
근데 그걸 떠나서 이거 자체가 좀 높긴 해. 대시보드가 되게 높아.
음, 맞아. 음, 좀 높아.
음. 그 여자들이 운전하기에는 의자를 좀 많이 높이거나 이래야 될 수도 있어.
나는 근데 또 의자 높이는 걸 또 별로 안 좋아해서.
그지? 시트 포지션 낮을수록 편한.
음, 음.
조수석이 되게 편하네?
편하지?
어.
나 아까 진짜 너무 졸린 거야. 근데 편하긴 진짜 편하다.
그지? 아, 편한 건 진짜, 어, 많이 편하네.
와, 진짜. 어, 진짜 편안함 하나로만 장점으로 말해도 될 것 같아.
음, 맞아. 그게 얘의 특장점이긴 해.
그니까.
음.
어, 약간 좀 기우뚱 하는 거, 어.
아, 이런 거, 그지? 아, 방금 코너에서 또 저런 요철 하나 밟으면 헐렁 이러잖아.
그니까. 헐렁, 이건 뭐야. <laughs> 꼭 그렇게 말해야 돼요? 그냥 헐렁하네, 이렇게 말 수, 헐렁, 이렇게 말해야 돼?
여기가 그냥 헷가닥 이러잖아, 코너에서. 코너에서 그냥 정신을 안 차려. 이, 이 차를 정리한다면?
나는 앞으로, 나는 앞으로 마지막 한마디를 뭐 함, 뭐 함, 어, 이렇게 할 거야.
아, 키워드 하나로 할 거야? 아, 오늘의 그럼 이 그 키워드는?
편함.
이 차는 편함이다?
응, 편함.
아, 그렇지.
그거 이상 이하로 뭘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음.
또 나랑 되게 이미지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댓글, 아, 알파리오로 안 보고 있다 그랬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댓글창은 제가 확인할게요. 뺨!
뺨!